물건과 손님이 있어서 결합이 되어야 계약이 나오는데 어떻게 물건을 확보해야 하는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없고 어떻게 손님을 확보해야 되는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없으니 대부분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문 열면 손님 올 거라고 생각하잖아. 그래 생각하시잖아. 야, 네이버 부동산 광고한대. 그거 광고해. 뭘 광고할 건데? 물건이 있어야 광고한대. 그 물건 어디 있는데? 문 열어놓으면 온대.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진짜로 고민해야 되는 건 실질적인 문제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중개사무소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월 임대료를 100만 원을 부담을 해요. 그리고 부가세 10% 해서 110만 원을 부담을 합니다. 그리고 관리비 쪽으로 20만 원의 관리비를 부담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광고비, 뭐 돈 못 버는 양반들은 뭐 얼마 안 쓰니까 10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총 140만 원의 고정비가 나가는 사무실을 운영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물건과 손님이 있어서 결합이 되어야 계약이 나오는데 어떻게 물건을 확보해야 하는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없고 어떻게 손님을 확보해야 되는지 본인만의 노하우가 없으니 대부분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문 열면 손님 올 거라고 생각하잖아. 그래 생각하시잖아. 예? 아, 뭐 네이버 광고하면 되지. 뭘 광고할 건데? 뭐 광고할 건데? 개뿔. 진짜 여러분 생각하는 거 보면 진짜 초등학생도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진짜. 야, 네이버 부동산 광고한대. 그거 광고해. 뭘 광고할 건데? 물건이 있어야 광고한대. 그 물건 어디 있는데? 문 열어놓으면 온대. 그러면 사무실 자리가 좋은가 봐요. 권리 얼마예요? 무권리래. 그러면 속으로 제가 생각은 딱 하나야. 네. 아휴. 저래놓고 나중에 망하면 욕하겠지? 중개사 대놓고 욕하겠지? 딱 그 생각밖에 안 들어. 지가 준비가 안 되고 멍청한 건 생각 안 하고. 내가 아쉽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계약을 한다고 하는데 두 가지 다 안 되니까 사무실에 문 열고 닫고 문 열고 닫고만 해요. 자, 이러다가 이제 드디어 빌라 분양업자가 옵니다.
이러다 와요. 근데 이 사람이 돌싱이야. 쉽게 얘기하면 뭐 없어. 자기가 뭐 지키고 뭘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이제 돈도 다 날렸어. 보증금 까먹고 있어. 없어. 이거 다 까이면 이제는 끝이야. 막노동 가든지 일용직 뛰든지 뭐 막말로 딱 거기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야. 근데 또 자존심은 졸라게 높아요 또. 그래서 고고하게 각 잡고 부동산에 있어. 이때 빌라 분양업자들이 옵니다. 와서 얘기하죠. 어차피 당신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 빌라 거래하는데 당신이 전세를 놔주면 300, 명의를 가져가면 500, 계약과 동시에 현금으로 드릴게요. 사장님 어떻게 가만히 계시다가 일용직 가실래요? 아니면 이렇게 잘 받으셨다가 나중에 뭐 가격 올라가면 책임 안 질 수도 있고, 설령 뭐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지금보다 나쁘겠어요? 지금보다 나쁘겠어요? 그리고 뭐 금 같은 거 좀 해놓고 그거 하세요. 비트코인 이런 거 해놓고 하면 네 괜찮죠 뭐 라고 제안을 받게 돼요. 그럼 이제부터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잘 들어봐요. 여기 아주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어. 공인중개사에게 사회적인 책임을 부담시키려면 기본적인 생계를 해결해주고 부담을 시켜야 한다는 얘기야. 생계에 대한 부담을 도 지고 사회적인 책임 도 지라! 라고 하니까 누가 더 세요? 생계가 세? 사회적 책임이 더 세? 생계가 더 세지? 당장 먹고 살아야겠잖아. 그러니까 얘를 다 갖다 해버리는 거야 그냥. 뭐 다 필요 없어. 일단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꼭 이렇게 좀 어지간하신 분들은 그래서 꼭 이런 얘기가 나와. 이씨. 얼마만 한번 갔다 올래요? 얼마면 한번 갔다 올래요?
얼마면 한번 큰 집 갔다 오시냐고. 얼마면 경제사범으로 깜빵 갔다 오냐고. 그 경제사범으로 깜빵 가시면 그래도 괜찮아요. 원래 죄수들이 어떤 죄를 졌냐에 따라 감방이 구분이 되는데 경제사범은 그 사람들만 모아놓고요. 그래서 거기서 배우는 것도 많고 깨닫는 것도 많대잖아. 경제사범만 같이 모아놓으니까. 그러니까 공부하러 간다 생각하시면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꼬드겨요, 여러분을. 그게 실제고. 그게 실제고. 그러니까 생각해 볼게요. 어차피 먹고 살기도 힘들고 보증금도 다 까였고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계약해서 40억이 주머니에 들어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40억에 10년. 40억에 10년 갔다 오면 돼. 어떻게 할래요? 이런 게 관건이라고. 이런 게 관건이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주장하는 건 그거예요. 왜 10년만 보내냐? 사지를 잘라야지. 그래 안 하지. 이런 식이면 뭐 10년 받았다고 하는데 이런 식이면, 이런 상황이면 앞으로 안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 앞으로 안 생길 것 같습니까? 이런 상황? 10년 뒤에 또 생겨 이씨. 10년 뒤에 또 생긴다고. 그러니까 이거 지켜보고 있으면 환장하겠는 거죠. 이 사람이 처음부터 잘 먹고 살았으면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 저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왜? 나는 내 중개업을 자신감 있게 지금도 매출 잘 내고 있으면서 앞으로도 오래 할 건데 내 자유를 누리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보람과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느끼면서 긍정적인 방법으로 오래 할 건데 이거 한번 먹고 씨 나중에 불안해서 밤에 잠도 못 자고 사람들 피해서 도망 다녀야 되고 온통 잠들면 꿈속에 막 씨 그 유령들 떠다니고 어? 누군 또 명을 달리했다 이런 얘기 나오고 그게 또 내 세입자고 씨 이러면 편하겠어? 그렇게 살고 싶어? 그렇게 안 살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너도 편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보람되고 만족되게 긍정적으로 살고 싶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 들어오면 뭐래요? 저 안 합니다. 그 좋은 제안이긴 한데요. 안 합니다. 그래서 끝인 거예요. 끝.
뭐 수원 사건이든 미추홀 사건이든 뭐 사건들은 많지만 그게 진짜 문제라면 거기 있는 개공들이 다 잡혀갔어야지. 다 잡혀갔어야지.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더라는 거죠. 있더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중개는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어야 저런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넘어요. 우리 중개사님 40억이면 갔다 오실 거예요? 따로 좀 볼까요? 네. 네. 아니, 덕분에 돈 좀 벌게. 응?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젊은 사람 한탕 중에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일.
사고는.
자, 그래서 실제 중개는 이런 형태의 유혹들이 생겨서 사고로 연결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작정하고 달려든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셨다시피 시세가 1억일 때 1억 5백의 전세를 놓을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실질적으로 우리의 잘못이 아니에요. 알 수 없는 부분이에요. 다만 멍청하고 무식해서 보증보험 가입 안 시킨 건 당신 잘못 맞아요. 그리고 가입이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는 사람은 더 나쁜 놈이고. 더 나쁜 놈이고. 그럼 어떻게 처벌하라고? 10년이 아니라? 네, 그죠. 발모가지를 잘라버려야 돼, 진짜. 그 인간 하나 때문에 업계가 쌍욕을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선량한 중개사들 다 같이 도매급으로 다 넘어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참 억울해. 아니, 생각해보면 뭐 성직자는 사고 안 치나? 그럼 왜 다 같이 성직자는 도매급으로 안 넘기고 걔만 도매급으로 넘기는데 왜 우리는 한 새끼가 사고 치면 왜 우리 다 같이 넘어가는 거야 도대체?
힘이 없는 거예요.
아, 나 진짜 억울하죠?